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담임을 맡고 있는 진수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온라인 관리반 2기 7월 모집에 대해 안내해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온라인 밀착관리 개설 목적 및 관리 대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온라인 관리반 개설 목적은 인강의 장점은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수강할 수 있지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은 강의 완강률이 적어서 학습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런 치명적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온라인 밀착관리 프로그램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관리 대상은 첫 번째, 의지가 너무 약해서 강의를 완강하기 힘든 수험생, 두 번째, 편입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한 수험생, 다음으로 학습 계획을 잘 밟지 못하는 수험생이 관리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온라인 밀착관리 프로그램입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무상으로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공지드리고, 우선 첫 번째로 전반적인 진도 체크, 두 번째로 매주 금요일 주 1회 학습 인증, 세 번째 실시간 상담 시스템, 네 번째 스터디 플래너 등 학습 관련 피드백, 다섯 번째 단어 관리, 여섯 번째로는 열품타를 통한 순공시간 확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 관리 신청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첨부되어 있는 구글 서베이 링크를 통해 양식에 맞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7월 11일 목요일 1차 집계를 할 예정이고, 이후에도 신청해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7월 말까지 집계할 예정입니다. 신청을 한 학생들은 특이사항이 없을 경우 개별적으로 연락 진행합니다. 모든 관리는 카카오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카카오톡 친구 차단을 꼭 해제해 주세요. 전화번호 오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전화번호 잘못 기재 시 연락이 많이 늦어집니다. 한 번 신청한 학생들은 특이사항이 없을 경우 시험 전까지 관리는 쭉 이어집니다. 네, 다음으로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관리반 학생들과 나눈 대화 내용을 일부 캡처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온라인 관리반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관리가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주 1회 학습 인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다음으로 단어 인증하고 있는 장면. 네, 다음으로는 실시간 상담 시스템을 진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7월에는 더욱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